아니 이거 알탭하면 왜 멈춰 됐다.
아, 이러지.
됐어요, 됐어요. 아니 왜 알탭하면 왜 멈추는 거야 도대체. 이해를 못 사겠어.
가자. 뺑이도
지금 판자입니다.
난 아무것도 안 되겠다.
<laughs> 달리면 놀고 있어.
아싸. 후사도 안 뜨는 거 아니야?
안 떠도 상관없지 않을까?
버스비, 버스비 받겠습니다.
아, 맞아. 버스비 보내주세요.
인당 1,000골씩.
버스비로 우리 경빈이 귀여운 사진 보내드릴게요.
예?
제발 그러지 마.
예, 사양할게요. 그거 저희 의사도 물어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제발. 안 사요. 나도 안 사요. 그거 안 팔아요, 제가.
<laughs>
하나님,
네.
하나님 만화 없어요.
네, 마 드렸어요.
저는 만화가 필요 없어요.
그럼 왜 달라고 하신 거죠?
뭐야?
<laughs> 진짜로 만화가 없어서요? <laughs>
당신 나중에 정화시킬 줄 알아, 내가.
예?
나중에 내가 정화시킬 줄 알아.
아니, 그런 짓을? 당신 그러면 뭐 어떡할 건데?
옆에 쓱 가가지고 정화의 버튼, 정화의 부정 누를 거야, 마지막 버튼에.
자기.
응?
<laughs>
난 믿어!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난 믿어, 우리 팀 믿어!
저를 진짜 저걸 풀어줘야 될까? 아유, 진짜.
후.
으, 진짜. 성부값 받을게요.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시라고요. 그거 맞아요?
아, 까비. 아, 내 예측샷이었는데.
맞아요? 그거? 거예요, 선생님.
아이, 뭐, 리퍼라고 못 피할까?
선생님이 왜 이쪽으로 오시는 거예요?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?
<laughs>
자기는 저쪽이잖아.
자기도 자기잖아.
와, 짱 세. 누가 이렇게 세.
아, 짱세. 누가 이렇게 세.
나 딜도 안 했는데.
아니, 동급 리퍼는 왜 안 싸우는 거야?
딜 안 했는데.
네. 어?
뭐야, 저 사람. 우, 유기한다.
해달라고?
응, 봐봐.
알았어.
<laughs> 나 이제 딜 안
아,
근데 좀 기다려야 돼.
했어.
뭐야, 진짜.
아, 왜?
달림이랑, 뭐야, 우리 자기랑 똑같잖아.
에헤.
무기 반납해라, 우.
님이 뭘 할 수 있지.
나도 버프 안 넣을 거야. 나 이제 심판자 킬 거야, 이러면 진짜.
뭐지, 안 밀리겠죠? 수고하십시오.
자기, Hayoung 좀 어떻게 해봐.
<laughs>
저 사람 춤춘다, 저 사람 춤춘다, 저거 봐.
저 사람 위에 있어요.
참, 방법을 그냥 술사야.
빠, 빠, 빠.
<laughs>
<laughs> 한 번만 더 했으면 백견님 나갈 듯. <laughs> 뻥.
자, 어쩌다 고작 그 마음도 못 참고 하고 나간다니깐. 출발 출발 다 썰어줘. 기상술사 최고.
와. 뉘집 기상인지.
저 딱 20만 골 있는데.
나 줘.
네?
어.
그거 왜요?
줘.
<laughs> 어.
저거 왜요?
<laughs>
줘야 되는 이유를 35개 한번 말씀해 보시죠. 제가 납득하면 드리겠습니다. 납득이 안 되는군요. 컷.
끝.
아, 죽었다. 글쎄?
와.
나 딜도 <laughs> 아무것도 안 했.
운명을 거스른 힘은 당신들이 쉽게
정화해도 되나요?
네, 정화요?
파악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
그 리트하고 싶으시죠? 리트하고 싶으시구나.
네. 딸깍.
네.
아, 공수기 좋은데.
한 번에 깨자.
힘을 보여드리죠.
어, 나 못 올 뻔했다.
그니까.
<laughs> 딱 끄트머리네. 효호호호. 아,
공광랑 낭행 경상딩랑.
오거라, 나의 전사들아.
정상등랑.
어? 싸.
한 번만 하면 되나?
야, 이쪽이야?
한 번만 하면 되는데? 한 번만 하면 돼요. 한 번만 하면 돼요. 무력화 이 사람들아!
아, 그래? 아, 그래?
노양겔이에요.
아, 하드 아니야.
노양길이야 이 사람들아!
아, 좀 너무 오랜만이라서.
<laughs> 노양겔이에요.
이것은 빛께서 부여하신 힘. 그 찬란함이 우리를 지킬 것이니.
뭐야, 노말 개쉽네.
뇽.
막타 칠래? 아, 못 쳤어.
아, 맞다. 여기 라쌤이 우리 가르쳐줬었다.
아,
아, 라쌤이었어요?
아마도?
예. 여기.
에이.
여기 라쌤이랑 트리쌤 이었었던 걸로 기억을 함.
아, 너무 옛날이다.
진짜. 옛날에 쿠크 고생하고 양겔 고생하고.
맞아, 코코는 진짜.
이 하얀 게 레이저도 못했잖아.
맞음, 맞음,
리트를 몇 번 했는지.
맞음.
그러기 누구야 누구야?
누구야?
난 아니야 일단.
나야. 안녕하세요.
저 사람 뭐야?
그럴 수 있지. 아, 나 날라갔는데.
너 죽어버릴 거야.
질서의 빛 아래 모든 것을 바로 잡으리라.
어, 딸깍. 아, 아!
날라갔어요. 아!
다들 날아가던데요? 다들 날아가잖아요.
에너지가 제일 없다.
라우리엘의 힘이 강해지고 있어. 저 결정체에서 뭔가가 느껴져.
진짜 못할 뻔.
아니요? 난
아, 씨!
빛을 흡수하고 있어.
예?
예?
어?
저 힘을 이용할 수 있나?
예, 선생님?
우, 욕하지 마라.
아, 씨라고 했어요.
근데 밖까지 들린 것 같은데 뭔가.
아니에요.
예, 맞아요. 좀 들린 거.
라우리엘의 빛이 강해지고 있어. 이 힘을 이용.
어, 씨라고 했어요. 놀래가지고.
어, 이 넘어오셔야 될 것 같은데? 어,
1번이 여기 있죠?
어,
어?
우린 그런 거 없어요.
어?
음,
야!
어?
어? 어, 달리 내가 할게, 달리 내가 할게, 내가. 어.
됐어?
잘 됐네. 난 이걸 노렸어.
에?
<laughs>
굴복하라, 눈먼 자들이여.
아, 뭐야. 바로 넘어갔잖아. 봐야지. 아, 3번이구나. 어?
3번이면 저쪽으로 가셔야지 왜 이쪽에 와서 나 3번이구나 하시는 거예요.
아, 나 3번이구나 하면서 뭘, 나 Hayoung님이 갑자기 여기 있어.
<laughs>
나 여기 맞는데?
왜 위험까지 침범하십니까?
맞는데? 아, 7시 맞는데?
사실 맞다. 그냥 내가 트롤 해봤다, 한번.
오호.
<laughs>
어, 흰구다.
어?
빛 앞에 순응하라.
아니, 흰 거를 왜? 흰 거를 왜 당신이 먹는데?
라우리엘이 결계를 만들었어.
아무도 안 먹잖아요.
어, 다, 네 개 다 뭉쳐있다.
제압해야 돼.
네 개 다 뭉쳐있다.
어, 나는?
아, 그래, 네 개 다 뭉쳐있다고?
나는? 아, 여기구나.
네. 내가 무력을 못해요. 약해요. 무력이 안 돼요.
<laughs>
찾았나?
안 돼요.
찾았네. 자기 내가 살려줄게. 조금만 기다.
어? 엄, 엄.
<laughs>
이것이 수많은 미래의
아, 너무 웃긴.
무력이 안 돼요.
어, 갑자기 나도 옛날에 소스 처음 할 때 그랬어.
빛으로 온전하리라.
어, 빛이 없어. 어, 죽었다. 빛은 내가 만들면 되는 거지.
집이 짱 세.
맞아요. 해야겠죠?
우, 리퍼는 뭐 했냐, 우.
리퍼 산책했어.
진짜네.
그럼 전 떡볶이를 만들고 가보겠습니다.
응.
가요.
빠용.